네, 저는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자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주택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조금 어느 정도 평지인 것 같은데요. 자, 오늘 해당 물건은 저기 위에 조금 지대가 높습니다. 저기 위에 자리하고 있는 이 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어, 해당 물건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위에 어, 마산중학교인가요? 네, 중학교도 자리를 하고 있네요. 요 밑에서 위로 이동하는 길은 좀 폭이 좁아서 어, 차량 진출입이 불가능하고, 위에서 어, 밑으로 내려오는 또 길이 있는데 그 길이 차량 진출입이 가능한 길이 되어 있습니다. 좀 지대가 높아서 도보 이동 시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자, 어, 현재 보시면요, 앞쪽에 이 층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토지 면적 오십구 평에 건물 면적 육십일 평이고요. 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준공이 된, 자, 오늘 해당 물건 주택이 되겠습니다. 물건지 앞쪽으로 이렇게 현재 밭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건축물이 없어서 앞쪽 시야가, 어, 확보가 되어 있네요. 아무래도 이 앞쪽으로 조금 건축물 짓기에 적합하지 못한, 어, 토지가 되어서 영구적으로 이렇게 시야가 확보가 되지 않을까 그런 판단이 됩니다. 앞쪽으로도, 어, 아주 날카롭게 법면이, 어, 되어 있어서 네, 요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연식이 좀 있는데 어, 리모델링이 좀 진행이 된 그런 모습이고요. 공부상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 어, 현황상 다가구처럼 어, 이용을 하고 계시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좀 최근에 최근에 리모델링이 된 건가요? 아니면은 리모델링을 해서 유지보수가 꾸준히 잘 되어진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주택 요 바로 옆쪽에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이 주차 공간은 어, 공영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요 토지가 국유지던데, 예, 공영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자, 어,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